안녕하세요, 여러분.
허지웅님께서 그 그랜절을 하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오랜만에 그랜절을 한번 해보겠는데요. 그랜절은 기본적으로 손이 손바닥이 바닥을 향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허지웅님도 굉장히 잘했지만 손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물구나무에 가깝고요. 우리가 절할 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하잖아요. 절을 이렇게 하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랜절도 이렇게 돼야 돼요. 자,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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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오랜만에 하니까 몸이 안 풀렸어. 다시 할게요. 아, 이거 코어에 힘줘야 돼. 웃으면 안 되는데. 이게 그랜절입니다. 완벽한 그랜절. 발끝도 이쁘게 이렇게 할까? 여기까지입니다. 이게 진정한 그랜절. 제가 그랜절 1급 보유자입니다. 아시겠죠? 안녕.
짜란!